대한민국 땅에서 만일에 박정희라는 지도자를 빼고 얘기했을 때 지금의 대한민국의 모습이 그려집니까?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거짓말이나 가식이에요.
함익병 원장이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에 역대급 감탄사를 날렸습니다.
그분이 이뤄놓은 산업화나 경제적 실적에 대해서 부인한다. 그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추진력이 있었으니까 국가가 이만큼 짧은 시간 안에 산업화도 됐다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때 일본에서 우리가 받았던 자금이 오억 팔천만 달러의 독립 축하 기념이었어요. 그걸로 이제 우리가 이제 경제 미천을 삼는데 일본 사람들이 한테 돈 줄 때 조건이 주로 농업 개발에 쓰게 만들었어요. 그거를 온갖 로비를 통해 가지고 경부고속도로 만들고 포항제철 만든 거예요. 그럴 때 얼마나 야당에서 반대한지 알아요? 우리 선조들이 흘린 피의 땀을 받은 돈을 왜, 왜 공장 짓고 왜 도로 닦냐, 이거 나눠줘야지. 나눠줬으면 지금 어떻게 될까요? 이런 산업화가 가능했겠냐고. 조선소가 가능하고 자동차 공장이 가능하냐고요. 그 일을 했어요. 당장은 요구도 먹었지만 국가 백년대계는 옳은 일을 하신 거예요.
함익병 원장 한마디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